반려견을 위한 수제 사료 만들기 책자를 사놓고 오늘부터 이제 한 가지씩 좀 먹여보려고. 첫 번째, 음, 요리가 닭고기와 양배추 리조트예요. 네, 브로콜리가 있는데 좀 시들었어요. 이걸 잘게 다지듯이 곱게. 여기는 감자는 안 들어가 있는데 무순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무순은 없어서 제가 감자 이제 깎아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감자를 네, 곱게 자르겠습니다. 우리 쌤이가 지금 궁금해가지고 올라와서 구경하고 있어요. 근데 하나는 식탁 의자 밑에 앉아있고 우리 쌤이는 올라 앉아가지고 딱 참관하고 있어. 기다려, 엄마 맛있는 거 해줄게. 양배추도, 양배추가 들어가네 여기. 양배추, 브로콜리, 무순, 닭가슴살, 닭 다진 거. 우리 애기들 먹을 거는 간을 안 하고 맛이 어떤가 살짝 간을 해갖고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닭가슴살을 제가 조금 얼려놨는데 음, 해동이 좀 덜 된 것 같아요. 닭가슴살도 아주 곱게. 저번에 한 이틀분 정도 좀 넉넉히 해서 이틀째 주니까 안 먹어요. 딱 하루에 한 아침 저녁으로 먹을 것만 해서 줘야 될 것 같아요.
누구? 몰라. 응.
반려견을 위한 수제 사료 만들기 책자를 사놓고 오늘부터 이제 한 가지씩 좀 먹여보려고. 첫 번째, 음, 요리가 닭고기와 양배추 리조트예요. 이거는 이제 집에 다 이제 재료가 있어서, 그리고 또 굉장히 간단하네요. 어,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브로콜리가 있는데 좀 시들었어요. 이걸 잘게 다지듯이 곱게. 여기는 감자는 안 들어가 있는데 무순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무순은 없어서 제가 감자 이제 깎아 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감자를 네, 곱게 자르겠습니다. 감자를 먼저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다 준비를, 자료를 준비를 해놓고, 우리 쌤이가 지금 <laughs> 궁금해가지고 올라와서 구경하고 있어요. 근데 하나는 식탁 의자 밑에 앉아있고 우리 쌤이는 올라 앉아가지고 딱 참관하고 있어. 기다려, 엄마 맛있는 거 해줄게. 양배추가 들어가네, 여기. 양배추, 브로콜리, 무순, 닭가슴살, 닭 다진 거. 맛이 어떤가 살짝 간을 해갖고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이제 닭가슴살을 제가 조금 얼려놨는데 음, 해동이 좀 덜 된 것 같아요. 닭가슴살도 아주 곱게 다지듯이 썰겠습니다. 이게 지금 두 번째 하는 건데요. 아까 오전에 한 거 다 먹었어. 우리 하나가 맛있나 봐. 자꾸 끼웃거려가지고 아까 이게 그 조금 남겨놨던 건데 이거 그냥 마저 해서 먹이려고. 음. 너무 잘 먹어요. 진짜 잘 먹어. 아우, 한시름 놨어 이제 내가.
흰밥이 없어가지고 내가 먹는 콩밥을 좀 넣었어요. <laughs> 한 숟갈. 어, 이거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. 이거 식혔다가 이제 저녁에 먹여야지. 그냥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자, 이거 저 다 먹고 우리 애기들 이제 밥을 주겠습니다. 좀 기다려. 엄마 아직 조금 더 덜 식었어. 엄마 선풍기 틀어놓고 지금 식히고 있어. <gasps> 배고프구나 우리 애기들. Lotto도 빨리 와 얼른. 또 빨리 와. 자, 하나부터 먹. 하나. 자, 내내 좀 기다려. 음, 쌤이. 쌤이는 어제 저녁을 좀 시원찮게 먹더니. 얼른 와야지, 빨리 와. 아유, 아유, 맛있어. 그렇게 맛있어. <laughs> 다들 잘 먹네. 어이구, 이뻐. 아이고, 그렇게 맛있어요, 우리 네네. 아유, 먹는 것도 얄밉지, 그냥, 우리 쌤이는. 응? 아유, 우리 하나는 이제 다 먹었어, 벌써? 어머나. 세상에, 그렇게 맛있어? 세상에, 이런 거는 맨날 사료 안 먹는다고 그냥 고민하고 그냥 신경 쓰고. 아, 세상에, 웬일이니. 이렇게 잘 먹는데. 아, 우리 하나는 좀 더 줄까? 우리 Lotto 지금 안 먹을 것 같은데 우리 하나 좀 더 줄게, 엄마가. 이리 와. 이거 핥아 먹어. <laughs> 이거 핥아 먹어. 잠깐 핥아 먹어. 다 먹었어. 이거 자, 이것도 숟갈도 빨아 먹어.
<laughs> 자, 맛있다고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이제 살쪄서 안 돼. 이제 물 먹어. 그만 핥어, 그만 핥어, 쌤이야. 아유, 세상에. 그만 핥어. <laughs> 엄마가 이제 저녁에 또 줄게. 자, 끝.